가수 이소라, 연합뉴스 자료사진, 서울는 연합뉴스, 이은정 기자는 가수 이소라가 10월 2일 오후 6시 새 싱글, 옥토버 러버, October Lover를 발표한다. 28일 소속사 에르타할레에 따르면 이번 싱글은 2016년 발매한 싱글, 사랑이야. 니라 말하지 말아요. 이후 2년 만에 신곡으로 후배 가수 로이킴이 피처링했다. 이소라와 오랜 작업을 한 정지찬이 작사 작곡 편곡, 이소라가 공동 작사했으며 가을바람과 같이 편안하게 흥얼거리는 노래로 알려졌다. 이소라 신곡 티저 이미지, 에르타할레 제공. 이날 공개된 티저 이미지에는 신곡 분위기를 엿볼 수 있는 아마 이맘때쯤인 것도 같은데 시원한 바람이 우릴 스쳐갔고 우린 처음 만났지 란 가사가 적혔다. 함께 공개된 티저 영상에는 로이킴이 가을 하늘을 찍으며 옥토버 러버 후렴을 노래하는 모습이 짤막하게 담겼다. 이소라 측은 이번 싱글을 알리기 위해 뮤직 크리에이티브 그룹 스페이스 ODT와 손잡고 10월의 하늘을 테마로 한 프로모션을 진행한다. 유명 뮤직비디오 감독, 사진작가 등이 10월의 하늘을 주제로 만든 창작물을 인스타그램 @octoverlover_을 통해 선보인다.
Ilbin and Doldo ga Haneul Yongsangu Hwalyonghae.
월의 하늘 이란 해시태그로 인스타그램에 올리면 이 계정에서 소개될 예정이다. mimi@eyna.co.kr 2018년 9월 28일 15시 10분 송고.